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2025 글로벌 아트테크 콘서트 폐막식 무대에서 모두를 놀라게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가수 에녹이었습니다. 그날 밤 수천 명의 관객이 그의 이름이 불리길 기다리고 있었지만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일이 무대 위에서 벌어졌습니다. 무대 조명이 꺼졌다가 다시 켜지는 순간 삼성그룹의 수장이자 감정을 드러내지 않기로 유명한 이재용 회장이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고 기자석에서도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왜 단 한 곡의 노래가 세계적 기업의 회장을 움직이게 했을까? 무대 뒤에서는 그날의 긴장감이 그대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에녹은 마이크를 손에 쥔 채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그는 그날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그날의 무대가 에녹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순간이 되었는지, 그리고 왜 삼성그룹 전체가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무대의 조명이 완전히 꺼지고 다시 켜지는 바로 그 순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무대의 조명이 꺼진 직후 대기실 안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했습니다. 에녹은 모니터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천천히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땀이 맺혀 있었지만 표정에는 이상하리만큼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날 에녹이 준비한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삼성뮤직랩에서 새로 개발한 인공지능 시스템 AI 스테이지 싱크와 함께하는 전혀 새로운 형식의 공연이었습니다. AI가 노래의 감정을 실시간으로 해석해 음색과 조명을 조절하는 기술로 아직 세상에 공개된 적이 없었습니다. 리허설 때에도 수차례 오류가 발생했고 제작진은 이 시도를 만류했습니다. 한 스태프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오늘은 그냥 익숙한 발라드 한 곡으로 가시죠. 관객들은 당신의 목소리만으로도 충분히 감동할 겁니다. 에녹은 고개를 저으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오늘은 제 음악이 기술과 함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 말에 현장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불안한 눈빛을 교환했고 무대 감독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시스템에 오류가 생기면 공연 전체가 멈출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에녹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작곡한 곡의 감정선을 AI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세상에 보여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는 늘 말하곤 했습니다. 음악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언어입니다. AI가 진짜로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지 저는 그 답을 무대에서 찾고 싶습니다. 시간은 점점 다가왔습니다.
대기실 스피커에서 안내 방송이 들렸습니다. 다음 무대는 가수 에녹입니다. 순간 모든 스태프의 시선이 그에게 쏠렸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다시 손에 쥐며 짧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한 엔지니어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에녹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오늘은 후회하지 않겠습니다. 그의 결심은 단호했습니다. 삼성뮤직랩의 연구원 중 한 명이 이 무대를 지켜보며 속삭였습니다. 만약 오늘 성공한다면 음악의 역사에 한 페이지가 추가될 겁니다. 하지만 실패한다면 모든 게 사라질 수도 있죠. 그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이 무대는 에녹에게 기회이자 시험대였습니다. AI와 함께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과 기계가 감정으로 대화할 수 있는지를 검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뒤쪽에서 스태프가 손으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에녹 씨 준비됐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천천히 문을 열었습니다. 조명이 비치는 무대 통로를 걸어나가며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오늘 이 무대가 실패하더라도 나는 나의 길을 간다. 무대 앞에서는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이제 오늘 행사의 마지막 무대를 장식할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가수 에녹. 순간 객석에서 환호가 터졌습니다. 에녹은 눈을 감고 한 걸음 한 걸음 무대로 걸어 나갔습니다. 관객들의 기대는 최고조에 달했지만 그 누구도 그가 무엇을 보여줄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발끝이 무대 중앙에 닿는 순간 조명이 천천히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AI 시스템의 초기화 신호가 들어왔고 LED 패널이 빛을 내뿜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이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 무대에서 회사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진정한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답은 이제 막 열리고 있었습니다. 무대의 조명이 완전히 켜지자 수천 명의 시선이 한곳으로 쏠렸습니다. 에녹은 마이크를 두 손으로 감싸쥐고 잠시 숨을 고르더니 눈을 떴습니다. 객석은 고요했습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고 오직 무대 위에 한 사람만이 공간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처음 들려온 소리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음색이었습니다. 잔잔한 현악기 소리에 전자음이 겹쳐지며 낯설지만 묘하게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위로 에녹의 목소리가 천천히 흘러나왔습니다. 그의 첫음이 울리는 순간 객석은 숨을 멈췄습니다. 음악은 익숙한 트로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만든 곡으로 무대를 채웠고 AI 시스템은 그 감정을 실시간으로 해석했습니다. 에녹이 목소리를 높이면 조명은 밝아졌고 그가 낮은 음으로 속삭이면 무대 전체가 부드럽게 어두워졌습니다. 관객들은 마치 살아있는 무대를 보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는 노래를 이어가며 손짓 하나 표정 하나로 모든 것을 전달했습니다. AI 스테이지 싱크는 그 움직임에 반응하며 음향의 깊이를 조절했습니다. 노래가 중반에 다다르자 에녹은 살짝 눈을 감았습니다. 그때 갑자기 또 하나의 목소리가 무대 위에서 들려왔습니다. 관객들이 놀라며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 목소리는 인공지능의 화음이었습니다. 에녹의 목소리에 맞춰 조심스레 올라오던 그 소리는 마치 사람의 숨결처럼 따뜻했습니다. AI가 만들어낸 음색이었지만 인간보다 더 인간적인 울림을 주었습니다. 한 기자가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립싱크가 아니야, 진짜야. 관객석 앞줄에서 한 여성이 눈가를 닦았습니다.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사람들의 가슴을 두드렸습니다. 에녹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AI와 마치 오랜 파트너처럼 호흡을 맞췄습니다. AI의 반응은 완벽했고 그가 한 음을 올릴 때마다 정확히 화음을 얹었습니다. 그 순간 무대는 인간과 기술이 공존하는 새로운 세계로 바뀌었습니다. 관객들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사전에 정해진 연출인지 아니면 진짜 감정의 교감인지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한 걸음 앞으로 나서며 마지막 절정으로 향했습니다. 조명은 점점 강해지고 스크린 뒤에서 빛의 파도가 일렁였습니다. 음악의 리듬이 점점 빨라지자 객석에서도 누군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객석 앞줄에 앉아있던 한 남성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습니다. 순간 모든 시선이 그를 향했습니다. 조명이 잠시 흔들리며 그의 얼굴을 비췄습니다. 그는 바로 삼성그룹의 수장이었습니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기로 유명한 그가 놀라움과 감동을 숨기지 못한 채 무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은 단호했고 눈빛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주변의 임원들이 놀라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는 옆자리의 비서에게 몸을 기울이며 짧게 몇 마디를 건넸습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는 들리지 않았지만 분위기로 보아 분명 중대한 결정이 내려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관객석에서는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회장님이 움직이셨어. 대체 무슨 일이야? 하지만 에녹은 그 모든 상황을 알지 못한 채 노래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마지막 후렴으로 들어가며 목소리에 남은 모든 감정을 쏟아냈습니다. AI의 화음이 겹쳐지며 무대는 마치 빛과 소리가 하나로 융합된 세계가 되었습니다. 그 순간 이 무대가 단순한 음악의 자리를 넘어 기업의 의사결정까지 바꾸는 역사적인 장면이 되고 있음을 누구나 느꼈습니다. 이 무대에서 회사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진정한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답은 이제 단 한 곡의 마지막 고음에 실려 있었습니다.
무대의 마지막 고음이 울려 퍼지자 조명이 폭발하듯 터졌습니다. 에녹의 목소리와 AI의 화음이 공명하며 공연장은 마치 빛으로 가득 찬 듯 했습니다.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쏟아냈고 누군가는 울면서 두 손을 모았습니다. 그 순간 이재용 회장은 여전히 서 있었습니다. 그는 눈앞의 무대를 향해 미동도 없이 서 있었고 표정에는 확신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는 옆에 앉은 임원에게 다시 한번 몸을 기울이며 짧게 말했습니다. 즉시 검토해봅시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 한마디는 이후 삼성뮤직랩의 역사를 바꾼 명령으로 남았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에녹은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숨이 가빴지만 표정에는 미소가 스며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해냈다는 사실보다 음악이 새로운 언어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것에 감격했습니다. 뒤편에서는 관계자들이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무대를 본 임원진이 바로 임시회의를 소집했고 기술팀은 하늘의 반응 데이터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AI가 단순히 음성을 인식한 것이 아니라 감정 변화를 학습해 실시간으로 반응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의 시연이 아니라 사람과 기계의 공감이었습니다. 공연 다음 날 아침 주요 신문은 일제히 이 사건을 일면에 실었습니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 제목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SNS에는 영상이 순식간에 퍼졌고 팬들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처음으로 기술 때문에 울었습니다. 또 다른 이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에녹은 감정을 기술로 증명한 가수다. 그의 이름은 하루 만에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고 방송사와 기업들이 협업 제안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에녹은 화려한 제안보다 그날의 무대를 곱씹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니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어제 처음으로 내가 만든 음악이 사람의 마음을 넘어 기술의 마음까지 움직였다는 걸 느꼈어요. 그의 말에 매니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에녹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상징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측은 공식 발표를 통해 에녹과의 기술 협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감성 기반 AI를 음악 산업 전반에 적용해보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무대를 예술과 과학이 만난 전환점으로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한 것이 아니라 감정의 가능성을 증명했다.
이 무대에서 회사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진정한 가치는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진심이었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여운은 길게 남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날의 무대를 다시 보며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였다고 말했습니다. 에녹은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날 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세상에 질문을 던졌습니다. 기술이 감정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 질문은 지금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무대는 다시 어둠 속으로 잠겼습니다. 그날의 열기와 환호가 사라진 자리에는 긴 여운이 남았습니다. 에녹은 대기실로 돌아와 의자에 앉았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마이크의 온기가 남아있었고 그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무대가 자신의 인생을 바꿔놓았다는 것을. 언론은 며칠 동안 그의 이름을 다뤘고 사람들은 영상을 반복해서 보며 감동을 나눴습니다. 하지만 에녹에게 가장 큰 의미는 단 하나였습니다. 음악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사실, 그리고 기술이 그 감정에 공감할 수 있었다는 증거. 그것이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고 싶었던 진정한 가치였습니다. 삼성뮤직랩의 연구진은 이후 이 기술을 발전시켜 의료, 교육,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변화의 출발점에는 한 젊은 가수의 용기와 신념이 있었습니다. 그는 두려움보다 믿음을 선택했고 그 믿음이 세상을 움직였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날 삼성그룹 회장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은 에녹의 무대가 우리에게 전한 진짜 가치는 무엇일까? 그 대답은 어쩌면 간단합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사람의 마음을 울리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다는 것. 에녹은 자신의 노래로 그 벽을 넘어섰고 인공지능과 함께 인간의 감정을 노래했습니다. 그날의 노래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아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